청주 가볼 만한 곳 수암골 벽화마을을 소개합니다. 여느 벽화마을과는 달리 산 중턱에 위치한 수암골 벽화마을, 표충사 담장을 따라 올라가 보았습니다. 경사가 꽤 있어 운동도 되네요. 가장 먼저 만나게 된 수암골 관광안내소, 안내해 주시는 분이 상주해 있어 처음 오시는 분들에게는 큰 도움이 된답니다. 일단 방명록에 서명하고 팸플릿을 챙겼습니다. 다음으로 간 곳은 팔봉 제빵점, 드라마 제빵왕 김탁구의 촬영 장소입니다. 이것이 바로 티비로 봤던 김탁구빵, 추억이 새록새록 돋아나네요. 내부에는 김탁구 김시윤의 풋풋했던 모습들이 곳곳에 걸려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벽화마을을 걸어보겠습니다. 수암골은 우암산 기슭에 있는 흔히 말하는 달동네입니다. 이 좁은 골목 언덕길을 뛰놀던 아이들은 이제 어른이 되고 그 길에는 이렇게 아름다운 벽화가 그려졌습니다. 드라마 촬영지가 아니었다면 어쩌면 이 산기슭 달동네는 이미 사라지거나 잊혀졌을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조용한 마을에 한가로이 흔들리는 모빌이 보는 사람의 마음을 한껏 여유롭게 만듭니다. 어릴 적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그림부터 지구를 지켜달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은 그림까지 육이오 피난민들이 모여 만들어진 달동네는 새벽녘 터벅터벅 걷는 소리만 들어도 누군지 아는 가슴과 가슴이 맞닿아 있는 삶의 이력을 담고 있는 곳입니다. 골목 켜켜이 수많은 사연들이 쌓여 있는 곳이지만 여행자는 시간여행을 하듯 추억의 길을 걷습니다. 수암골의 꼭대기로 올라가 보았습니다. 동네가 한눈에 들어오네요. 이제 수암골 명소가 된 연탄 미디어 파사드 현장은 낮에 보아도 아름답네요.
벽화마을을 돌아본 후 전망대로 향합니다. 위에 올라와 보니 전망대가 무척 넓네요. 연인과 함께 왔다면 인생샷 남기기에 참 좋은 장소입니다. 시원시원한 청주 시내 view 함께 감상하시죠. 수암골 전망대는 석양이 아주 아름다운 곳입니다. 물론 전망대 아래로 내려가 해질녘을 감상해도 좋습니다. 여기까지 연인들의 포토스팟 일 번지 수암골 벽화마을을 다녀온 청주시 에스엔에스 서포터즈 황희숙이었습니다. 영상에 미처 소개하지 못한 수암골 명소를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